안녕하십니까. 발매하는 신발의 간단한 리뷰를 해보는 시간 간단 리뷰, 저는 김승환이고요.
저는 김남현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발 아주 한국에서 핫한 신발입니다.
최근 인스타 피드를 도배하고 있는 그 신발이죠.
그렇죠. 바로 에어맥스 97 네온 서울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신발 어떻게 해서 탄생이 됐죠?
작년 에어맥스 데이 이제 이벤트로 온에어, 나이키 On Air 행사 그 스튜디오에서 각 국에서 디자인들을 이제 소비자들이 직접 제공을 하고 거기서 우승한 제품들이 몇 개 국가에서만 한정적으로 발매가 되기로 돼 있습니다.
온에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 중에 서울 제품입니다.
한국 분이 디자인을 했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디자인 컨테스트에 참여를 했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최종 18명인가요? 투표를 해서 1등한 신발을 나이키에서 직접 만들어줬습니다. 거의 뭐 한 1년짜리 프로젝트였네요. 일단 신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에어맥스 97이고요. 이게 잠깐만, 속지가 좀 특이해요. 요거 이렇게 뭐 파리, 런던, 서울, 도쿄, 상하이 뭐 이런 식으로 좀 써 있는데 컨테스트를 진행해서 발매하는 도시의 이름을 적어놓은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 거 같네요.
요것도 되게 좀 디테일한 속지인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것 같고, 박스 디자인도 사실 조금 이제 저는 이런 나이키 박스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네, On Air 이렇게 프로그램의 이름을 달고 나온 나이키 박스가 사실 없었는데 되게 좀 신선합니다. 박스 자체도.
나이키 박스에 상당히 박하잖아요. 애지간한 협업이나 한정 제품에도 잘 안 쓰는데
그쵸. 또 특이하게 엽서가 들어있죠. 요거는 신발을 어디서 영감을 받고 만들었는지에 대한 뭐 간단한 이렇게 두 줄로 좀 써 있습니다. 한국 하면 딱 떠오르는 것들, 이게 한국에 살면 사실 느끼지 못할 것들인데 이제 외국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아, 간판, 뭐 이런 네온사인, 화려한 밤의 도시 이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영감을 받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그렇게 됐고, 신발을 좀 구체적으로 좀 볼까요?
일단은 큰 외관은 기본 에어맥스 97과 동일한데요. 거기서 몇 가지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기본 에어맥스 97에 없는 이 big swoosh가 달려있어요.
네. 원래는 작은 swoosh가 달려있죠?
그렇죠. 여기 안쪽처럼 아마 달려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비대칭 형태로 여기 설포 보면은 나이키 로고랑 이제 서울 텍스트가 박혀 있고요.
네네.
여기 하단부 창, 밑창에도 이렇게 색깔이 swoosh가 두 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뭔가 태극을 상징하는. 그 다음에 이 swoosh가 reflective로 되어 있다고 해요. 좀 재밌는 요소가 조금 있어요. 여기 heel tab에 보면은 광자가 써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를 상징하는 것 같은데 신광의 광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뭔가 네온사인의 그런 빛의 광을 의미할 수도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반대편은 그냥 기본 에어맥스 97과 동일하게 에어맥스가 써져 있습니다.
에어맥스라고 써있고, 요거 인솔도 한번 좀 볼까요? 인솔입니다. 뭔가 항상 협업 제품에 대해서는 저는 이런 인솔에도 좀 재밌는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역시나 이번에도 이렇게 인솔에 뭔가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거 뭐 같으세요, 남희 씨?
저희 2호선 전철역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보니까 여기 노래라고 써있는 거 노래방의 그런 네온 사인을 좀 딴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한쪽은 이제 왼쪽 발에는 스우시가 있고 오른쪽 발에는 서울이라고 써 있습니다.
<laughs> 서울이라고?
네, 노래방 뭐 이런 좀 네온 사인에 뭔가의 불빛을 상징하는 뭔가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기에 되게 부담 없는 신발인 것 같아요.
예.
한국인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고. 요거 판매는 언제 시작이 되죠?
저희가 4월 11일부터 추첨 응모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12일에 추첨 발표, 그리고 13일에 구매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라플로 진행되고요. 11일 응모, 12일 추천 발표, 13일 판매 이렇게 됐고요. 한번 이미 발매됐었죠? 이게 T랑 같이 해서.
그쵸. 스페셜 패키지로 해서 이제 관련 그래픽이 들어간 티셔츠랑 맨 앞전에도 말씀드렸던 에어맥스 라인으로 먼저 진행이 됐고요.
네, 저는 떨어졌습니다.
저도 떨어졌어요.
저희 여러분 댓글로 온에어 제품 발매되는 제품 중에 제일 뭐 마음에 드시는 것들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신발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